저랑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악독과 모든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리고 갓난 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았으면 그리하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좋은 우리 성령 충만할, 충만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들려지는 마, 말씀 가운데 우리가 변화받고 회복되고 새롭게 되어 이 세상을 이기는 귀한 성도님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천이십일 년도가 우리에게 전성기가 되게 하시고 열매 맺는 한 해가 되어질 줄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 두 손 들고 복 내려 주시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 어, 사도 베드로는 거듭난 사람들의 필수 요소인 의식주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의, 옷이었습니다. 거듭난 사람들은 일단 옛성품의 옷을 어, 버려야 합니다. 악독의 셔츠, 기만의 바지를 벗어야 하지요. 또 교회 갈 때마다 입고 갔던 외식의 이 통패딩도 버려야 됩니다. 어, 또 이제 잠잘 때마다 입었던 시기의 잠옷, 또 모임 때마다 입었던 비방의 외출복, 이런 거 다 버려야 되죠. 그동안 이 옷들이 너무나 익숙했어요. 너무나 딱 맞았지요. 그런데 아직 그리스도 성품의 이 새 옷은요, 아직 좀 몸에 불편합니다. 그러나 옛날 옷이 꼭 맞지만요, 익숙하지만 비싼 돈을 주고 샀지만 명품이지만 버려야 합니다. 이것이 어제 나누었던 말씀입니다. 오늘은 의식주 가운데 두 번째인 식입니다. 어, 제가 요즘 유튜브로 예배를 전송하면서 이 유튜브라는 세계에 굉장히 관심이 많이 생겼습니다. 이 유튜브도 우리에게 또 하나의 선교지라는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유튜브에서 알게 된 것이 무엇이냐 하면 유튜브에서 가장 인기 있는 콘텐츠 중에 하나가 먹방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먹는 방송이죠. 어떤 먹방 유튜버는요, 한 달에 무려 수입이 삼억 원이 넘는다고 합니다. 예전에 동료 교역자들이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저에게 먹방 신학 토크를 한번 하자고 제의를 했는데 아마 제가 일찍 시작했으면 뭐 연봉 한 일, 이억은 됐을 텐데 <laughs> 우리 늦어서 좀 그렇습니다. 어. 먹방은요, 사실 혼자 밥을 먹는 청년들을 위한 방송이었다고 하죠.
청년들이 요즘 결혼이 늦어지지 않습니까? 일하다가 지쳐서 집에 들어오면 밥 차려주는 사람도 없고 같이 밥 먹을 사람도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배도 고프지만 이 마음이 허전한 거지요. 그런데 어떤 사람이 그때는 아프리카 티비라고 했는데 자기가 거기서 먹방을 시작한 겁니다. 이 사람이 음식을 너무너무 맛있게 먹는데 자기도 시켜 먹을까 고민하던 치킨도 먹, 이 사람이 먹어보고 품평을 하는 겁니다. 어디 어디 치킨이 진짜 맛있어요. 피자의 장단점에 대해서도 막 이해, 이야기합니다. 외로운 청년들이 편의점에서 도시락 하나 사다 놓고 이 먹방을 보면서 애인도 없고 이런 외로운 청년들의 쓸쓸한 저녁을요, 이 먹방이 위안을 줬다는 거죠. 저희 같은 사람들은 이해가 안 되는데 청년들은 이 방송을 보고요, 굉장히 위안을 얻고 행복감을 느꼈다고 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사람들은요, 남이 먹는 것만 봐도 행복감을 느끼죠. 우리 자녀들이 저녁을 해줬는데 맛있게 먹는 겁니다. 밥풀 하나 남기지 않고 싹 먹고 잘 먹었다 이러면 부모는 행복감이 느끼는 것 아닙니까? 우리는요, 꼭 먹지 않아도요, 바삭바삭 소리만 들어도 기분이 좋은 거죠. 고대 원시인들을 보면은요, 늘 얼굴이 짜증이 나 있어요. 그래서 괜히 아무한테나 소리 지르고 도끼 던지고, 영화 보면 항상 그렇지 않습니까? 왜 그렇죠? 늘 굶어서 그렇죠. 배고프니까 짜증이 나는 거죠. 혹시 지금 내 표정이요, 혹성 탈출처럼 짜증이 나 있지 않습니까? 감사와 사랑보다는요, 원망과 불평이 터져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가운데 기쁨을 잃어버리지 않으셨습니까? 이것은요, 코로나 블루 때문이 아니라 우리가 영적으로 굶어서 그런 거죠. 영적으로 배고프니까 영적으로 짜증이 난 거죠. 저는 오늘 우리 새벽교회 티비가요, 성도님들에게 먹방 티비처럼 작은 영적인 행복을 주는 우리 방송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요, 영적인 배고픔을 해결받으시는 귀한 일들 일어나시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로는요, 이 절 저랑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갓난 아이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아이들이 놀이터에서 흙장난을 하다가 이제 집에 들어왔습니다. 이제 더러운 옷을 속옷까지 다 벗고요, 이제 빨래통에 집어넣고 샤워를 하고 깨끗한 옷으로 갈아입었어요. 그러면 그럼 다음 차례는 무엇입니까? 이 다음 차례는요, 간식 타임이죠. 빨래거리를 많이 만들었다고 오늘 엄마가 기분이 나쁘다고 오늘은 간식 없어, 너희들 물만 먹어, 이런 엄마는 없죠. 노느라고 에너지를 다 쓴 우리 배고픈 아이들에게 엄마는요, 영양과 맛을 고려한 간식을 공급합니다. 덕분에 재택 근무 중인 눈칫밥 먹고 있는 남편도 곧 꼬다리 하나 얻어먹는 거죠. 마찬가지로요, 우리는요, 옛 성품의 옷을 벗어버리느라고 몸도 마음도 지친 상태예요. 안 맞는 옷을 입으려고 하니까 너무 힘이 드는 거죠. 베드로는 이런 우리에게 우유를 먹어야 튼튼하다, 백 퍼센트 항생제 없는 우유를 먹어야 한다, 이렇게 충고하는 거죠. 그런데 이 베드로의 충고는요, 여타 다른 성경에서 말하는 이 젖, 모유랑 좀 의미가 다릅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삼 장 이 절이랑 히브리서 오 장 십삼 절인데 저랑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내가 너희를 젖으로 먹이고 밥으로 아니하였노니 이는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였음이거니와 지금도 못하리라. 우리 히브리서입니다. 이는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오늘 말하는 우유, 젖과 좀 의미가 다르지요. 사도 바울은요, 하나님 일하느라고 너무 바쁜 나머지 비혼을 선택했습니다. 물론 아이도 없지요. 그리고 제가 추측하기로는요, 사도 바울은 어느 대학 우유, 어느 대학 우유 절대로 먹지 않고 아마 서유, 서울 우유만 먹었을 거예요. 엘리트죠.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의 이 젖은요, 어떤 의미가 있느냐 하면, 야, 고린도 교인들아, 내가 너희에게 좀 더 수준 높은 음식을 먹고 싶은데 너희가 자라지 않아서 우유만 먹인다. 좀 이렇게 우유라는 것이 좀 낮은 수준의 음식을 의미합니다. 히브리서에 나온 말도 바울과 다르지가 않지요. 이제 우유 그만 먹고 엄마 젖 그만 떼고 어른의 음식을 먹어라. 이런 분위기에서 나온 말입니다. 그렇지만 여기 베드로가 하는 이야기는 완전히 다르지요. 베드로는 장모가 있는 것을 보면 기혼자입니다. 또 나이가 좀 들어, 들었다고 나오죠. 자녀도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베드로에게 있어서 모유는요, 아이에게 정말 필요한 기초적인 양식을 의미하는, 의미하는 거죠. 이것을 기억하시면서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갓난아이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우리 아빠의 마음이 느껴지십니까? 우리 모유 수유하는 엄마들은요, 기름진 것, 단 것, 매운 것을요, 수유하는 동안에는 먹지 않는다고 하지요. 혹시 모유를 통해서 아이들에게 나쁜 것이 들어갈까 하는 엄마의 마음입니다. 덩달아 아빠도요, 치킨하고 피자는 물 건너 간 거지요. 베드로는 당시 초대교회 가운데 이상한 색소를 섞은 복, 복음들이 있는 거예요. 엠에스지만 엄청나게 쓴 말씀들이 있는 거예요. 범죄 가운데에도요, 우리 아이들 급식 가지고 장난치는 업체들은요, 아주 악질적인 범죄라고 사회에서 공분이 일어나죠. 저거 사형시키라고 막 이런 공분들이 일어납니다. 아이들이 이상한 것을 먹으면은요, 건강하지 못해요. 아이들에게 아토피가 올 수 있어요. 이것은 아이들의 미래를 망치는 것이죠. 베드로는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게 교회들에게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십자가와 부활, 그리고 성령이 주시는 순전한, 아무 양념도 치지 않은, 엠에스지도 뿌려지지 않은 순전한 말씀을 공급할 때니까 우리 아기들 건강해. 아빠의 마음 아닙니까? 우리 딸 내가 좋은 우유 사다 먹일 테니까 그냥 예쁘게만 자라. 우리 아들 지금처럼 건강하게만 자라. 사랑하는 성도님들, 교회는요, 미래 세대들에게, 우리 새신자들에게 순수한 복음을 전할 책임이 있다는 거 저희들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교회는요, 성경으로 돌아가야 되는 거죠. 교회는요, 성경 외에 다른 것을 이야기하면은요, 우리 새신자들이요, 우리 미래 세대들이 건강하지 못한 거죠. 정말 이 시간 무엇보다도 우리 성도님들은 이런 순전한 말씀을 전해야겠다는 사명 가지시고 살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순수한 복음이 전해지지 않으면은요, 경각심을 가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 보면 삼 절입니다. 시작. 너희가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았으면 그리하라. 우리가 예수 믿고 나서 새 사람이 되었을 때 우리는 아기에서부터 출발하지요. 뭐 청년 신앙, 장년 신앙부터 출발하는 신앙은 없습니다. 우리는 무조건 예수님께 은혜 받고 말씀에 은혜 받고 변화받으면 아기부터 시작합니다. 그러면 신앙이 아기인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이 있습니까?
아기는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그냥 아기는요, 잘 먹고 잘 자고 똥 잘 싸고 아프지 않으면 그만입니다. 이것이 아기의 역할이죠. 그런데 우리는 새신자들 가운데 육체로는 이미 성인입니다. 가정에서 사회적으로 어떤 역할과 책임을 있는 분들이 새신자로 들어오는 경우가 있죠. 이 분들이요, 잘못 생각하는 게 뭐죠? 교회에 대한 생각, 신앙에서도 어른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교회 딱 와보니까 사회보다 돌아가는 시스템이 좀 어설프죠. 그러니까 뭔가 감당하고 싶은 거예요. 나도 내가 돈도 많이 버는데 어떤 책임을 져야겠다고 생각합니다. 저 같은 개척교회 목사님들도요, 사실 좋은 성도들이 오면 하는 실수가 무엇이냐 하면 무조건 일 시킬 생각부터 하는 거죠. 빨리 찬양팀 등록시켜야 되겠다. 교사 없는데 잘 됐다. 교사 시켜야 되겠다. 그렇지만 교회의 많은 문제는요, 아기 상태에서 어떤 교회의 책임을 지려고 하기 때문에 일어나는 것이죠. 우리 아기 신자들은요, 말씀 먹는 것이 우선입니다. 교회는요, 이들에게 순전한 말씀을 먹이는 것이 교회의 책임이죠. 그래서 이 새신자들이요, 좋은 말씀 많이 먹고 어느 순간 튼튼해지고 청년이 되고 장년이 되었을 때, 그때는요, 세상 일에 부딪혀도 넘어지지 않는 거죠. 세상에서 교회를 뭐라고 하든지 예수에 대해서 뭐라고 하든지 부딪혀도 넘어지지 않는 거죠. 그런데 너무 아기 신자들에게 교회가 일을 먼저 시켰어요. 봉사를 먼저 시켰어요. 저는 우리 새벽교회가 우리 아기 신자들이 오면은요, 순전한 말씀을 잘 공급하는 교회 되길 원합니다. 그들이 자라서 어른 신앙이 되었을 때 어디에도 부딪혀도 넘어지지 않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기를 축원하겠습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면은요, 베드로는요, 애기야 이야기하는 겁니다. 애기 신자야, 너 왜 젖 안 먹고 돈 벌러 나간다고 하느냐? 애기 신자야, 너 왜 유모차 밀면서 알바 뛰겠다고 하느냐? 너는 그냥 신령한 젖을 먹고 건강하게만 자라주렴. 이게 아빠의 마음 아닙니까? 교회의 가치는요, 어떤 사업이 아니라 일이 아니라 사람입니다. 저는 이천이십일 년도 사람이 세워지는 교회 되길 바라겠어요. 사람들이 별과 같이 일어나는 교회 되길 원하겠어요. 사업 계획서만 별처럼 빛나고 정말 비전만 크고 이런 게 아니라 사람들이 별이 되는 교회, 사람들이 자라는 교회, 우리는 성장보다 성숙을 우선시하는 교회 되기를 축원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어떤 성도님이신지 이 말씀을 들을 때 순전한 복음 듣고요, 영적으로 충만해지고 영적으로 배고픔들이 해결되는 귀한 일들이 일어나시기를 축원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이 영적인 배고픔들 우리 베드로전서 이 장이라는 말씀을 통해서 채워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순전한 말씀이라는 것 저희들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 조국교회가 순전한 복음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복음 외에 다른 것을 전하지 않는 이 강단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주신 십자가, 주님이 일어나신 그 부활의 사건들, 성령의 충만함들을 전하는 우리 강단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아기 신자들이, 정말 우리 미래 세대들이 그러한 복음을 먹고 영적인 배고픔들을 해결하고 행복해하는 신앙생활 할 수 있는 우리 교회들 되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새벽교회가 이 부분에 있어서 작은 한 부분을 담당하는 교회 되길 원합니다. 좋은 맛집처럼 소문이 나는 교회 되길 원합니다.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자라고 성숙한 교회가 되길 원합니다. 사업보다는 사람을 중요시하는 교회 되길 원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하늘의 별처럼 빛나는 사람들 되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사도신경, 아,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여 한번 부르신 후에 오늘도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영적인 배부름들, 또 하나는 육적으로 해결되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한번 부르신 후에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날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비대면이지만 유튜브를 통해서 또한 하나님 아버지 온라인을 통해서 어느 곳에서나 말씀을 하나님 공급하여 주시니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먹고 건강한 신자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우리 조국교회 강단이 정말 하나님 양념치는 복음, 정말 엠에스지가 들어간 복음, 정말 복음 외에 다른 것을 선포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과 성령의 놀라운 일들을 전하는 교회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백 퍼센트 순전한 말씀들이 우리 정말 신자들에게 공급되어지는 강단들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기만을 이 시간 바라옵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래서 우리 정말 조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영적으로 건강할 수 있도록, 강건하게 자랄 수 있도록, 그래서 하나님 건강한 청년이 되고 건강한 장년이 되는 귀한 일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만을 이 시간 바라옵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새벽교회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하나님 사업하는 교회가 아니라 사람을 세우는 교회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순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공급하는 교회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비대면으로 드리는 이 예배 가운데서도 정말 하나님 아버지 작은 우리 행복글, 하나님 작은 위로를 줄 수 있는 우리 방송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기 바랄 시간 바라옵고 기도하오니, 정말 하나님 아버지 이곳에서 우리 주의 말씀을 함께 나누는 모든 사람들이 정말 영적으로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